어쨌든 맥라렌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볼 텐데요. 정말 저를 싫어할 만한 이유를 하나씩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맥라렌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텐데요. 이제부터 저를 싫어하셔도 될 거예요. 아시죠? 제대로 가겠습니다. I love you. 롤이 돌아간지 몰랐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와, 반갑습니다. 한승입니다. 제가 가져온 차는 바로 이 570 GT입니다. 앞차를 가져온 거는 570S는 조금 많아요. 근데 얘는 570 GT라 그래가지고 570S랑 조금 더 다른, 좀 더 컴팩트하면서 더 편한 그런 승차감을 자랑하는 그런 차입니다. 드디어 공개되는 우파의 새로운 신차. 아, 신차는 아니구나, 중고구나. 어쨌든 되게 우리 새로운 차를 가지고 온 게 오랜만이지 않나요? 거의 얼마 만이냐?
네, 좀 엄청 오랜만인 것 같아요.
한 6개월 만인데 드디어 새로운 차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이전 영상에서 약간 간 보는 거 아니냐, 조금 간을 봤죠. 너무 짤 수도 있고 싱거울 수도 있기 때문에 살짝 간을 봤는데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차를 중고 상사를 들려 여러 가지 차를 많이 봤어요. 이 차를 살지 저 차를 살지 되게 고민이 많았는데 드디어 제가 산 차가 공개가 됐죠. 물론 썸네일이랑 인트로에 다 나왔기 때문에 공개지만 바로 이 녀석, 네, 맥라렌을 가져왔습니다. 우리 우파 패밀리가 생각을 하는 맥라렌은 과연 어떤 차인지 한번 물어볼게요. 우리 만두, 맨날 맥라렌 사라고 울부짖었잖아요. 맥라렌 <laughs> 맥라렌 사요.
<laughs> 제가 언제 그랬어요? 아, 제가 언제 그랬어요?
<laughs> 문파크 맞아 아니야?
전 똑똑히 들었어요.
아이, 제가 말했던 맥라렌은 화이트 색깔이었어요.
맥라렌 맥라렌 막 이러면서.
근데 이거는 딱정벌레도 아니고 <laughs>
어? 지금 한지 몇 시간 안 돼 따끈따끈한 녀석에게 그런 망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아, 이름을 지어야 되잖아요. 또 꿀벌, 바퀴벌레, 딱정벌레.
딱정벌레.
아니 왜 우리는 항상 별명이 다 곤충이야?
<laughs>
왜 그러는 거예요?
그냥
내가 싫어요? 자, 우리 문파크는 평소에 맥라렌을 어떻게 생각했는지.
슈퍼카랑 스포츠카도 아닌 그런 애매한 존재?
갖다 버려.
아, 슈퍼카예요?
슈퍼카야. 자, 우리 이 차 왜 샀을까요?
저희
자, 설명해 드릴게요. 이 차를 시승을 하고 싶었는데 계속 못했어요. 특히 570, 그 다음에 뭐 720 등 맥라렌은 시승을 하고 싶었는데 시승을 못한 게 첫 번째예요. 그래서 시승을 하기 위해 이 차를 샀습니다. 제기랄. 일단 간단하게 이야기를 하면 맥라렌에서 저를 많이 이렇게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시승차를 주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맥라렌이 예전에 여러분 맥라렌 시승하려면 어떻게 했는 줄 알아요? 몰라, 지금은 아닐 수 있어요. 제가 2017년도 초반에도 맥라렌을 시승하려면 일단 계약을 한 상태로 시승을 해야 돼요.
계약을 하고 시승해.
그렇지, 계약을 해야 돼. 아니 물론 시승을 하고 그냥 바로 취소도 돼요. 근데
아, 할 수 있는 사람만 시승을 해라.
그렇지. 근데 그게 기준이 뭐냐면 4천만 원이 계약금인데 4천만 원을 카드로 긁어서 되는 사람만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아무나 안 시켜준다는 얘기. 저도 4천만 원이 안 돼요. 제가 한 3천 얼마가 될 것 같은데 4천만 원을 딱 긁을 수 있는 사람들만 시승해준다는 아주 어마무시한 그런 어마무시한 제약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맥라렌 시승차를 시승했던 사람들은 인정받은 사람들이에요. 근데 그렇게 시승차도 구하기 힘든데 제가 사실 아는 분들은 알겠지만 맥라렌을 자칫 다른 노선을 탔으면 제가 맥라렌을 샀습니다. 무슨 맥라렌을 샀는지 우리 우파 패밀리 알아요? 옛날이라서 알지?
720.
아, 안 해? 인디 오더를 해서 넣었는데 아마 블로그에는 이제 얘기가 나와요. 그 당시에 SV라고 하는 옛날 별명은 레드불이요. 이름 멋지지 않아요?
레드불.
레드불. 빨간 색깔의 황소. 그게 그 슈퍼벨로체거든요. SV. 빨간 색깔의 황소에 레드불이 어울렸기 때문에 레드불이라고 이름을 쳤었죠. 하지만 그 레드불을 가지고 오면서 어쩔 수 없이 720S를 취소하게 됩니다. 720S를 못 샀죠. 그 이후부터 맥라렌에서 저를 너무 싫어합니다. 아, 정말. 아니 근데 전 이해가 안 돼요. 여러분 생각을 해봐요. 5억짜리 차를 쉽게 살 수 있는 차예요? 아니 계약해놓다 취소할 수도 있고 4천만 원을 집어넣고 거의 한 6개월 이상을 기다렸는데 나도 취소했다고 날 싫어한다는 거예요.
아니죠.
그래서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일본에 프리뷰를 보내준 적이 있어요. 그 맥라렌에서 이 720 계약 고객들 한해서 그 공개 비공개 런칭쇼 해가지고 일본에 갔다 온 적이 있거든요. 근데 저도 그때 초대를 받아서 갔는데 계약을 취소했잖아요. 그래서 맥라렌 본사에서 뭐라는 줄 알아요?
뭐라는데요?
갔던 행사비 토해내라고.
와,
그래서 네, 그래서 비행기 값이랑 호텔 값이랑 물어냈습니다.
여태까지 갔던 행사비?
얼마 나왔어요?
160만 원이요. 응.
근데 그 행사에 초대해준 조건이 그걸 사서 초대를 해준 건 아니잖아요.
계약해서 살 사람이니까 초대했겠죠. 아니 근데 그거 그렇게 해가지고 환불도 하고 나는 맥라렌 취소했다고. 나는 맥라렌 되게 좋아해요. 저 맥라렌 사랑합니다. 나는 맥라렌 사랑합니다, 여러분. 맥라렌도 사랑하고 다 좋아하는데, 아 물론 영국차 우리 그 랜드로버 얘기할 때 영국차 싸잡아서 뭐라고 한 거 있지만, 아 여러분 안 좋은 거 안 좋다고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그럼요.
아니 이게 홍길동이야? 아빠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도 못하고?
볼드모트인 줄.
아 일단 합시다.
볼드모트가 왜 나와요?
볼드모트 왜 나와? 야, 손 들고 있어 저기. 재미없는 개그만 손 들어. 맥라렌에서 시승차를 안 준다. 시승차 주지 않는다. 안 줘도 돼요. 내가 사서 시승하면 되니까.
와, 진짜.
와.
이제부터 아니 나는 이제 그 시승차를 안 주죠. 그냥 내가 사서 시승하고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팔 거예요. 얘 그러려고 샀습니다.
와, 일주일 내에 판다고요?
시승하고 출고기 하나 쓰죠. 시승기 하나 나와요. 얘 시승기 쓸 거거든요. 시승기하고 그 다음에 갖다 그리고 팔 겁니다.
네, 대표님.
네.
일주일 뒤에 확실히 파실 수 있으세요?
왜요?
그렇게 까실 거잖아요. 바퀴벌레 꼴이 나는 건 아니겠죠?
아, 그 연초부터 재수없는 소리 할래? <laughs> 재수없는 소리 할래요?
어쨌든 맥라렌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볼 텐데요. 저를 아무 이유 없이 싫어했다면, 혹은 그 720 겨우 5억짜리 계약해서 안 샀다고 저를 싫어해서 만약에 그거밖에 이유가 없어요. 그러면 싫어한다면 이제부터 정말 저를 싫어할 만한 이유를 하나씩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아마 이 맥라렌 관계자분들이 이 영상을 보실 텐데요. 이제부터 저를 싫어하셔도 될 거예요. 아시죠? 제대로 가겠습니다. I love you. 720 겨우 겨우 5억짜리 계약해서 안 샀다고 저를 싫어하셨다면,
잠시만요, 잠시만요.
겨우?
겨우 5억?
아니 그러니까 내 그러죠. 아니 5억짜리 차를 너무 비싸서 안 살 수도 있지.
와.
내가 그리고 그렇게 미안하다고 사과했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진짜 돈이 없어서. 내가 돈이 많았으면 샀겠지. 돈이 없는데 어떡해. 아니 SV 그거 저기 산다고 돈이 없는데 어떡하냐고. SV 얼마인 줄 알아요? 비싸요. 한 달 일수료만 해도 얼마인데. 해서 돈이 없어서 못 사가지고 내가 얼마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5억 안 사고 7억 사는 클래스. <laughs>
다음부터 열심히 해서 더 열심히 돈 벌어서 살게요 이러고 얘기했는데 세상에 그거 갖고 그게 나를 싫어할 수가 있어? 자, 어쨌든 이 샀던 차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우파 TV.
일단 외관을 보면 이 컬러가 아마 volcano orange가 그래요.
네.
이 펄감이 굉장히 쩔어요. 나의 매력처럼.
네?
<laughs> 아니 왜 그래?
네. 아니, 그 편집자분이 이거 넣으실 건데 제가 미리 해드릴게요. <laughs>
펄감이 굉장히 예쁘고 얘 라인이 정말 너무 잘 빠졌어요. 사실 맥라렌이, 제가 맥라렌 관계자들만 싫어하는 거지 차는 사실 되게 좋거든요. 근데 제가 왜 맥라렌을 사지 말라고 이유를 아마 이다다음 편인가에 아마 올라올 건데 그건 한번 기대를 해주십시오. 신차로 사면 되는 차, 바로 맥라렌. 그 차를 제가 직접 사서 리뷰해 보겠습니다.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하나씩 10가지 알아보도록 하죠. 일단 디자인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일단 컬러나 여러가지 디자인에서는 이 차를 무시할 수 없어요. 네, 얘도 약간 포르쉐랑 비슷해요. 포르쉐도 박스터 뭐 911, 991 터보 S도 다 똑같은 그냥 포르쉐라고 하잖아요. 이 맥라렌도 약간 570, 650, 720 다 똑같이 맥라렌 합니다. 왜냐면 아벤타도르, 람보르기니 같은 경우에는 우라칸과 아벤타도르가 확실히 나눠요. 우라칸은 문이 옆으로 열리고 아벤타도르 위로 열리기 때문에 이 차이 때문에 나누게 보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하지만 맥라렌 같은 경우는 둘 다 똑같아. 모든 모델이 위로 올리고요. 생긴 것도 다 비슷하게 생겼어요. 인정?
인정.
다 비슷해. 그래서 얘도 얘만 사도 솔직히 합리적이에요. 가격도 사실 괜찮고, 뭐 이런 자세한 이야기는 이다음 나올 시승기 때 한번 이야기 한번 해보도록 하고, 어쨌든 이 차를 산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 가격. 중고로 샀기 때문에 아주 합리적인 가격에 샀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 때 이야기한 거 있죠. 많이 감가가 돼서 손해가 적게 보는 차를 원했다. 자, 여기에 대해 설명. 아무리 돈이 많다고 해도 손해 봐서 좋을 거 없잖아요. 그래서 이런 중고차, 원래 슈퍼카는 1년 지난 중고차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감가가 되고 등치육세어 나가고 아주 합리적이죠. 좋아요. 어쨌든 이런 이 이 570S 같은 경우에는 중고차 가격이 많이 내려갔기 때문에 얘를 지금 사서 타다가 팔아도 크게 손해를 안 보기 때문에 산 거죠. 제가 뭐 진짜 돈이 많았으면 신차 가서 그냥 발로 빵 쳐들어와서 야 차 내놔 이러면서 다 가지고 얘 타다가 바로 팔겠죠. 하지만 저게 그 정도까지의 재정적 여유가 없기 때문에 중고로 있는 걸 이렇게 해가지고 좀 가격 괜찮네요, 좀 주세요, 이렇게 해서 갖고 왔어요. 어쨌든 그게 첫 번째. 두 번째, 제가 지금 꿀벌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아벤타도르 S 로드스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또 다른 비싼 덩치 큰 차를 갖고 오기에는 좀 부담이 됐다는 것도 사실이에요. 그리고 그냥 간단하게 좀 컴팩트한 스포츠카가 필요했어요.
아, 데일리 스포츠카가 필요했다.
이야.
데일리로 슈퍼카 맥라렌.
아, 이런 식으로 사람을 담그는 건가 만두?
와. <laughs>
어쨌든 얘 어쨌든 박스가 나오기 때문에 얘 어차피 오래 안 들고 있을 거예요. 어쨌든 그래서 가지고 온 거고, 두 번 마지막 이게 제일 커요. 아까 초반에 영상에 얘기했듯이 맥라렌 시승기를 정말 찍고 싶었어요. 구하기도 되게 힘들었고 그래가지고 어쨌든 없이 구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직접 사서 좀 더 객관적으로 남의 눈치를 보지 않고 제대로 타볼게요. 자, 뒤로 가시죠. 얘를 또 너무 그렇게 깠다가는 차가 안 팔릴 수 있는 그런 불상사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죠. 어쨌든 얘 잘 보면은 이 엔진룸이 여기가 안에가 구성품이 다 보여요. 이렇게 보면
쿠킹 오일?
다 보여요.
쿠킹 오일.
뭐 배선 같은 거라든지 그냥 다 노출돼 있어요. 배선 같은 거라든지 물 다 들어가요.
와, 그러면 진짜 어떻게 돼요? 진짜 떼네요?
아니 상관없어요?
왜 물 들어가면
여러분 물에 닿으면은 됩니까? 안 되죠.
저건 배선이잖아요.
배선도 다 감겨 있잖아요. 방수로.
근데 저거 물이 안 빠지잖아요. 물 들어가면.
물이 왜 안 빠져요?
밑으로 빠져요?
네.
그럼 이거 자동 세차 돌려도 되는 거예요?
자동차 돌려보려고. 이에 하나씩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맥라렌 관계자분들 보고 있나요? 제가 람보르기니 정식도 저를 별로 안 좋아하고요. 맥라렌도 이제 저를 안 좋아하기 때문에 뭐 상관 있나요? 상관없어요. <laughs> 그리고 저는 주변에 이런 얘기를 해요.
와.
아, 우파님 추천해 주실 만한 슈퍼카가 뭐가 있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면 1순위로 꼽는 거 여러분 아세요? 바로 가격 대비 비싸 보이는 차, 그게 1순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비싸고 비싸 보여. 그런 건 당연히 그 돈의 가치를 하는 녀석이니까 그게 비싸고 비싸 보이죠. 내가 1순위로 무조건 이 슈퍼카를 사라고 하는 그런 차들은 뭐냐면 가격은 싼데 비싸 보이는 애들, 그런 애들 사라고 하거든요. 그 중에 얘가 대표적이에요. 여러분 이거 얼마인 것 같아요?
3억?
한 3억 정도 봐요. 그냥 슈퍼카. 근데 물론 얘가 이 브랜드 이미지가 아직 그렇게 세지가 않아요. 맥라렌을 아는 사람들을 알고 모르는 사람들은 모른단 말이에요. 같이 잘못하면 이런 얘기도 있어요. 나이키에서 차 만들었냐고. 너가 나이키야. 나이키 뒤집어 놓은 거. 그래서 나이키에서 차도 만들어요. 어쨌든 좀 브랜드 이미지가 약한 게 난점이기도 하지만 반대로 얘기하면 그만큼 희소성도 있다는 얘기죠. 얘가 딱 보면 3억처럼 보여요. 되게 비싸 보이는 녀석인데 실제로는 좀 싸요. 얘가 좀 상태 좋은 게 한 2억이고 좀 저렴한 건 한 1억 중후반, 후반 정도도 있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비싸 보이는 그런 매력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래서 포르쉐 타던 분들이 이 차로 많이 넘어요.
왜냐고? 디자인도 화려하죠. 튀죠? 예, 되게 멋있지 않아요?
딱정벌레.
이뻐요. 그리고 두 번째 바로 이겁니다. 짜자잔! Gullwing door. 아, 이거 하나면 모든 것이 다 용서가 됩니다.
이야. 근데 얘는 아벤이랑 다르게 약간 대각선으로 열리네요.
그쵸? 아, 그러니까 이건 다른 거야. 아벤은 시저 도어라 해가지고 이렇게 열리는 거고, 맥라렌은 gullwing door라서 이렇게 열리는 거예요.
와, 문콕하기 정말 좋겠다.
그럴 것 같죠?
네.
얘가 맞아요. 네, 힘들어요. 옆에 차 이렇게 붙어 있었죠. 진짜 못 내려요. 내릴 때 이렇게 내려야 돼요. 이거 잡아야 되니까. 근데 얘 말고 720은 이 폭이 30cm 줄어가지고 좀 더 수월하게 열리긴 합니다. 어쨌든 이런 그 문이 열리는 슈퍼카는 자고로 옆으로 열리는 것보다 문이 위로 열려야 되는 그런 감성이 중요하기 때문에 이 차는 이 문 하나 열리는 것만으로도 모든 것이 용서가 되죠. 어쨌든 이 맥라렌을 사갖고 우리 재미난 리뷰, 어쨌든 출고기는 이걸로 마무리하고 이 다음 시승기 때 하나부터 열까지 제대로 제가 한번 준비해서 까보겠습니다. 어떻게요? 알차고 귀엽고 재미나게 알죠?
비트 깔아주세요. <laughs>
어쨌든 이번 영상 마무리하고 다음에 또 재미나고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우바
우바. 뭐 하시는 거죠?
따뜻해요.
진짜요? 저도요.
이건 몇 기통이에요?
8기통.
10기통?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세 통이다.
어 씨발. <laughs> 어씨. 어이씨.
<laughs>
졸라 깜짝 놀랐. 어쩐지 좀 이상하더라고.